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대식가로 알려져 있다. 어느 날 쇼펜하우어가 호텔 레스토랑에서 이 인분의 식사를 혼자서 먹고 있었다. 옆 테이블의 사람들이 그 광경을 보고 혼자서 이 인분을 먹다니 라며 비웃었다. 그 당시 상류사회에서는 음식을 많이 먹는 사람을 업신여기는 풍조가 있었다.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당황하지 않고 말했다. 전 늘 이 인분의 식사를 합니다. 일 인분만 먹고 일 인분의 생각을 하는 것보다 이 인분 먹고 이 인분 생각하는 게 더 나으니까요. 어떤 사람이 고흐에게 물었다. 돈이 없어서 모델 구하기가 힘드시다고요? 그러자 고흐가 말했다. 한 명 구했어요. 그게 누군데요? 바로 나요. 그래서 요즘 자화상만 그려요.